경북의 한 고등학교. 한 학생이 먼저 특정 사회 이슈에 대해 발표하고 다른 학생들과 의견을 주고받습니다.
범죄인 인도법은 중국과 홍콩만의 문제가 아닌 우리 전체가 관심을 가져야 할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이 시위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이슈로 부각된 홍콩 민주화 시위부터 정치 스펙트럼까지 다양한 주제에 대해 학생들은 직접 자신의 주장을 펼칩니다. 학생회가 주관하는 청년 자유발언대 고함 행사입니다.
고함은 학교의 주인인 학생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거나 학교나 사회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함으로써 학교를 민주주의의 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기획된 행사입니다.
청년 자유발언대 고함은 매달 일 회 자율활동 시간에 열리고 있는데요. 사회 이슈부터 학교생활 속 고충 토로까지 학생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직접 들어볼 수 있습니다. 지난 행사에서는 동아리 활동의 자율성을 보장해달라는 고함이 가장 많은 학생들의 지지를 받았는데요. 학교도 학생들의 요구사항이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의 여러 질문들을 통해서 제가 생각지 못한 다양한 방식으로 사고력을 키울 수 있었으며, 다양한 친구들의 주제를 들음으로써 저 사, 세계를 보는 사고가 넓어진다는 것이.
입시 공부에 집중해 있는 학생들이 사회 문제나 스스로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의 장이라 여겨지고, 또 이걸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참여 활동이 만들어지고 청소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자유발언대를 통한 학생들의 고함. 청소년들이 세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참여의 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EBS 스쿨리포터 한민아입니다.